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을 비춰서 치유센터를 설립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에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의 임재가 일어나서 말씀을 들을 때 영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묶인 것이 풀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치유센터를 통해서 행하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 이곳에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들으시는 귀가 열리길 원합니다. 주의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우리 성령 불치유센터를 축하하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이른 아침부터 이곳까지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담긴 그 아름다운 진실과 축하하고 싶어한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이곳에 부어져서 전성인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이 이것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실 것이고 그 뜻을 받들어 섬길 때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가 될 것이고 내 마음에 합한 자가 될 것이고 아버지께서 이 치유센터를 세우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점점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치유센터가 세워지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우시기 위해서 계획하신 분은 하나님이셨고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안태자 목사님 네 분 목사님들을 통해서 그 뜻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럼 이 교회 주인은 누구냐? 이 치유센터의 주인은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보면 이건 하나님의 교회다 그랬습니다. 또 이곳에는 본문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곳에 세워진 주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보면 이곳을 운행하시고 이곳에서 말하시는 분은 누구냐? 오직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 13장 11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 말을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그랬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여기 오신 목사님들도 성령의 능력을 받으며 말할 것 이룰 것을 그분이 이루어가십니다. 우리 안태자 목사님도 그렇게 쓰시려고 이거의 원장님으로 세우셨고 그 입술을 하나님 주장하실 것이고 이곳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그 안에서 흐르는 축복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곳의 주인이시고 성령님이 이 치유센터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저도 어젠가 그저께 화요일날 울산에서 목회자 성회를 했습니다. 그곳에 가가지고 목사님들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 이제 한국에 불이 꺼진 게 아니라 복음의 등불이 켜졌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성령을 붙들고 성령님의 조명 아래 움직이다 보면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보았습니다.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럼 이 교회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가? 요한계시록 22장 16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새벽별이라 말씀하셨어요. 광명한 새벽별이다. 나는 다윗의 뿌리다. 난 다윗의 자손이다 하면서 나는 새벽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면서 나는 빛으로 오셨다 그랬습니다. 이제 우리 여기에 성령불치유센터는 사람의 어떤 뜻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인 새벽별로 오신 예수, 이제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빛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곳에 오는 자들은 어둠에 묶인 자들이 오게 될 것이고 병든 자들이 오게 될 것이고 인생이 무너져서 갈 방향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을 내가 케어시키는 게 아니라 그들 안에 예수 생명이 들어가며 그 심령 속에 새벽별 같은 빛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오살리 성회를 하고서 전국에 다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가 눌렸던 심령에 빛이 들어왔다. 내가 새 생명을 얻었다. 이것을 누구의 은혜로 입혀졌느냐? 우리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새벽별이 되어 주시면서 어두웠던 기간들이 끝나게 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고난이 끝나고 새 시대가 열렸다. 그것은 그분의 노력으로 된 게 아니라 예수를 만나고 예수 생명을 가진 다음부터 새벽별이 된 것입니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우리 성령불 치유센터에 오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들의 흘러서 그 새벽별에 아주 별 어둠을 밝히는 그런 은혜자들로 하나님 든든히 세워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새벽별이 뜰 때 어둠이 마감되는 것입니다. 저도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너무 어두운 인생을 살아서 정말 절망하고 도대체 소망이 없다고 했던 그때 새벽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갖게 되면서 이제 나도 회복됐지만 전국에 많은 또 이제 해외로 이런 복음의 이 새벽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눌린 자들이 자유케 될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 은혜가 접해지는 그 원리가 뭐냐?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그랬습니다. 거하는 축복을 받으셔야 돼요. 말씀을 듣고 흘러보내고 이 말씀의 이름으로 받으면 이런 새벽별 같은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여기 설교하기 위해서 말씀이 내 안에 거하다는 걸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뜻이 무언가, 아주 그 거한다는 말씀은 말씀의 왕자가 되고 말씀으로 인해서 완전히 장악당한 자, 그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흘러보내는 자가 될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말씀에 내 안에 가득 채워져서 정말 말씀의 왕자리로 앉아서 내 모든 영역을 말씀 안에 장악당할 때 새벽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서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요한복음 15장 7절을 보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기도하면 응답받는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거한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이고 이론이 아니고 학문이 아닌 생명으로 이루어진 자에게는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응답해 주신다는 그런 약속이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이제 부르짖어 기도하던 자들이 응답을 받게 될 텐데 그 응답의 기초가 초석이 어디에 다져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에 거하는 자가 되게 되면 새벽별 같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서 여러분 흘러가게 될 것이고 기도 응답을 받게 될 것이고 또 이 내 안에 거하는 이 은혜가 있는데 성경에 찾아보니까 요한일서 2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자가 될 때 어떤 자가 되느냐, 흉악한 자를 이기는 자가 됐다고 그랬습니다. 악한 사단이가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목사를 무너뜨립니다. 성도를 무너뜨립니다. 그 무너짐 속에서 일어나 승리하려면 말씀이 내 안에 거해야 되는데 거하는 말씀이 여러분의 이루어지길 바라요. 그냥 말씀에 그냥 흘러가는 자가 아니라 말씀으로 완전히 장악되어져서 내가 흉악한 자를 이기는데 누가 이기느냐? 말씀이 이기는 거예요. 오늘 이 은혜를 여러분들이 확보하시길 바라요. 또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니까 말씀이 거하는 자는 남을 가르칠 수가 있고 찬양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말씀 나오고 있네요. 난 안 나오고 있는 줄 알고 나 혼자 이렇게 갔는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여기서 오직 말씀이 선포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내 심령 속에 거하게 될 때 그때서부터 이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는데 하나님의 눈은 누구에게 있느냐? 말씀이 풍성한 자에게 눈이 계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풍성한 자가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시고 말씀이 풍성한 자가 모든 일을 계획하면 아버지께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밀어주는 은혜, 되어지는 은혜, 채워지는 은혜, 이것이 어떠한 자가 누리느냐? 말씀이 풍성한 자 안에서 누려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이곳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21장 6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셨냐면 생수다 그랬어요. 목마른 자에게 생수를 줄 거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이곳에는 이제 목마르고 지친 자들이 오게 될 겁니다. 그럼 안태자 목사 원장님이 이들을 해소해 줄 수 있느냐? 안 됩니다. 그들을 해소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생수가 흐르게 될 겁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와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의 생수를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곳의 주인은 예수님이에요. 이곳에 생수의 강을 흘러보낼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흐르는 게 생수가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 14절에 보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를 아는 자보다 믿는 자가 돼야 되고, 믿는 자보다 증거하는 자가 돼야 되고, 그분을 동행하면서 증거할 때 이것들이 다 누리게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생명수라고 그랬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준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간 자는 생수가 흐르는 자예요.
아멘.
생수가 흐르는 자예요. 그 배에서 생수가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7장 38절에 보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 이곳에서는 샘물이 터져 있어요. 이곳에 오는 자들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영적인 목마름은 해결돼야 돼요.
아멘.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돼요.
아멘.
할렐루야. 그건 다른 수단과 방법도 없어요. 그 모든 대안은 오직 예수 한 분이에요.
아멘.
그분의 생명이 흘러가야 곳곳마다 살리게 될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물을 먹어본 자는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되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켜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이번에 제가 울산에 가서 목회자 성회를 하는데 부산 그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 듣다 왔다 그랬어요. 전혀 모르는 분들인데 마셔가지고 이 생명의 말씀을 먹다가 영적인 고갈난 게 해결됐대요.
아멘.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건 이옥화가 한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흘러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저는 예수를 전한 것뿐이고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이옥화를 보지 마시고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진리의 성령을 받으세요.
아멘.
예수가 하셨어요. 부족함이 아무리 있다 할지라도 예수 만난 자는 살리는 자예요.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은 생수를 주시는 분이야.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아멘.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 보면 가장 악한 사람이 누구냐? 예수를 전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 생명이 들어가면 다 살아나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무늬만 갖고 모양만 갖추는 게 아니라 외적인 어떤 것을 이룬다고 해서 이루는 게 아니라 영을 살아야 돼요.
아멘.
생명이 있어야 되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예요.
아멘.
이곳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뤄드려야 되는 거예요. 빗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빗나가는 걸 가지고 뭐라 그러냐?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래요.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된 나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터진
터진 웅덩이. 제가 이 말씀을 계속 전했었거든요. 근데 지난번 수양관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악한 자가 누군지 아냐? 예수 안 전하는 자가 악한 자야. 예수가 생수의 근원이 누구냐? 예수야. 예수를 전하지 않으니까 성도들의 심령에 샘물이 터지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날마다 꾸정물만 나오는 거야. 주님이 가장 이 세상에서 악한 자가 누군지 아냐? 나를 증거하지 않는 자야. 내가 증거해서 생명으로 들어가면 그들 안에 생수가 터질 거야. 그들의 인생이 목마름이 끝날 거야. 근데 예수를 전하지 않고 예수가 없는 교회는 스스로 웅덩이 파고 있는 거야. 웅덩이는 물고기가 있어도 먹지 못하고 다 냄새가 나고 썩은 거야. 성도들이 있는데도 다 성도들을 썩히게 하는 게 뭐냐? 본인 자체도 썩는 게 뭐냐? 예수를 증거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가 증거될 때 나도 살고 예수 생명이 들어갈 때 생수가 흐르는 거예요. 아멘. 또 요한계시록 21장 23절을 보면 제가 설교를 20분 이상 안 하려고 오늘 작정하고 왔거든요. 여긴 부흥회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무지무지 절제하고 있고 무지무지 지금 빨리 하고 있는데 여러분 늦게 할까봐 미리 걱정하지 마세요. 딱 20분 되면 끝날 거예요. <laughs> 근데 20분 뭐 조금 넘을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빨리 끝낼게요. 우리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21장 23절을 보니까 예수는 등불이다 그랬어요. 예수는 등불이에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 성은 해와 달의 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아멘. 예수님은 등불이에요. 등불은 어둠을 밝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어요. 어둠에 쌓이는 거는 여러분요, 이룬 것 같지만 실패해요. 우리가 이룰 거는 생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등불이 뭔가 그랬더니 시편 119편 105절을 보니까 말씀이에요. 주무시지 말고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한 시간 내에 우리가 성령 받으면 인생 바뀌어버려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이곳에 선포되는 말씀은 성경 66권이 선포될 때 이 말씀 자체가 등불이에요. 예수님 어디서 일을 하시냐? 말씀 안에서 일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즘 계속 외치는 게 말씀 없으면 위험합니다. 말씀 없으면 위험합니다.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등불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집안의 등불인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5절에 보면 14절에 보면 집안에 등불이 켜지니까 집안 식구가 다 구원받는 거예요. 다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교회도 예수가 없어요. 목사한테도 예수가 없어요. 어디 가서 행사 가보면 예수가 주인이 돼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주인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그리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거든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아멘. 또 우리 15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15절 시작.
사람이 불을 켜서 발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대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등불로 오셨어요. 교회를 비치고 국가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개인을 살리고 그거 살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아멘. 그분만 이분이 이제 우리 성령불치유센터에 오직 예수가 주인이에요. 아멘. 또 우리 예수님은 사사기서 6장 21절에 보니까 여기에 성령불치유센터죠. 예수가 반석이신 예수가 이 교회를 장악하실 때 이 교회에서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불을 주러 오셨어요. 이 교회 불이 되신 예수가 주인이 되어 주실 것이고 그 예수님 안에서 불이 떨어질 거예요. 우리는 불을 붙이는 자예요. 예수님 자체가 불이에요. 불도 소돔과 고모라의 불은 멸망의 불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불은 능력의 불이요, 살리는 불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 한번 사사기서 6장 21절 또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을 내미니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렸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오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을 내미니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렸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이 바위가 반석이에요. 이 반석이 누구냐? 예수예요. 고린도전서 10장 우리 4절을 보니까 이 반석이 누구냐? 예수다 그랬어요. 예수다 그랬어요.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다 같은 신령한 물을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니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할렐루야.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이 교회 주인은 예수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2, 23절을 보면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 반석에 세운 교회, 반석에서 뭐가 나오냐? 새벽별. 새벽별 되신 예수가 어둠을 밝힐 것이고, 이제 안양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밝히는 새벽별로 예수가 오셨어요. 할렐루야. 이곳에서는 반석이신 예수 안에서 생수가 터질 거예요. 목마른 자들이 살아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이곳에서 병을 치료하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은사를 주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거듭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생수의 근원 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수를 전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악을 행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악이 뭐냐? 예수 믿지 않는 게 죄예요. 예수 전하지 않는 게 악이에요. 악한 자는 내게서 떠나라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을 보시는 자는 대단한 자를 찾고 계시는 게 아니라 예수를 전하는 그 자체가 선을 행하는 거예요. 예수를 전하지 않는 그 자체가 악을 행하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거. 오늘 여러분들이 악인은 뭐 윤리도덕관을 지키고 안 지켜서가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전하지 않기 때문에 악인 거예요. 성령의 생수를 흘러보내지 않기 때문에 악인 거예요. 그럼 악인의 집은 아버지께서 저주해버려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가 살기 위해서는 예수를 전해야 돼요. 그 예수님은 등불이라고 그러셨어요. 어둠을 밝히는 등불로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불이 떨어진 거예요. 제가 성령의 불을 받고 나서 정말 지금까지 쓰임 받지만 이 불이 꺼지지 않으려면 불의 원천이 누구냐? 예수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갈 때 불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외적인 불도 있어야지만 내적 불이 있어야 돼요. 내적 불은 뭡니까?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32절에 보니까 말씀을 듣는데 속이 뜨거워졌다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은 불로 오셨습니다. 이제 성령불 치유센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흘러갈 것입니다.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않느냐.
아멘. 이 말씀 자체가 불이에요.
아멘.
마귀는 예수 전하는 자를 최고 싫어요. 예수만 빼먹고 설교하라는 거예요.
이번에 오셨던 우리 목사님들 네 분이 저한테 그래요. 우리 오살리 성에 오셔가지고 은혜를 받고 와서 내 손을 잡고 울어요. 목사님, 내 설교에 왜 그렇게 내가 망했나 보니까 내가 강단에서 예수를 안 전했더라는 거예요. 설교 다 했대요. 그런데 설교 속에 예수가 빠졌더래요. 그러고 보니까 교회가 무너지고 사모가 병이 들고 목사님은 직장 잡아가지고 다른 데 나가 있어요. 사회일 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인재 찾았대요. 그러면서 내 설교에 예수가 빠졌기 때문에 목사가 직장 나가는 신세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직장 이제 그만둘 겁니다. 내가 죽어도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옷을 입어가지고 예수 전하다 죽을 겁니다. 예수 전하다 죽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 길은 복음 전하는 것밖에 없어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성령불치유센터 교회 위에 설립 예배가 주의 영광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포된 말씀을 흘러보내지 않고 우리 안에 거하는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